안녕하세요. 자기계발 및 마음건강지킴이 LN입니다. 북스토리 모든 삶은 흐른다 열세 번째입니다. 백육십구 페이지에 우리에게는 문제가 있지만 그것에 대한 뾰족한 해결책은 없다. 그 문제는 바로 배멀미다. 음, 배를 타본 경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엄청 힘들었던 경험. 그래서 그 뒤로부터 저는 배를 타지는 않습니다. 음, 배멀미가 일어나면 그 안에서 내가 어떤 노력을 해도 이게 사라지지 않고 더 훨씬 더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경험이 있어서 배멀미는 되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삶의 과정에서 음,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내 삶에 당연히 어떤 문제는 발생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문제가 주어지면 당연히 우리는 뭘 먼저 해야 돼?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답안 찾기 해야 됩니다. 답을 찾을 때 개인적으로 보면 정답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. 음. 그래서 완벽한 해결책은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, 우리가 모범 답안에 가깝게 갈 수는 있습니다. 음, 모범 답안은 바로 무엇이냐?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한 답안이라고 한다면 그게 가장 모범 답안일 겁니다. 내 선택과 내가 결정한 것은 그 전제가 책무와, 그러니까 책임과 의무가 들어갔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를 이 방식으로 접근한다라고 할 때는 당연히 그 결과도 내, 내 몫이야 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는 것. 이게 아마 모범 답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런데 이제 모범 답안보다는 저는 문제에 좀 초점을 맞춥니다. 자, 첫 번째, 문제로 인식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어, 제가 이제 살면서 사람들하고 얘기를 좀 하다 보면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, 그리고 문제가 아닌데 그걸 문제로 너무 심각하게 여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삶에 뭔가가 문제가 난관이 발생했다면 한번 이게 문제인가 문제가 아닌가 요 고민을 좀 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그걸 내가 문제로 인식했다면 그 문제가 정말 어느 정도의 심각과 중요도를 갖고 있는가, 그래서 문제를 어느 정도로 인식하고 있는가도 중요합니다. 음, 되게 이제 중요한 문제야, 심각한 문제야. 그러면 그 문제는 중요하고 심각하니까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나의 일정 정도의 에너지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런데 중요하면서도 심각한 문제인 것 같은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노력이나 에너지가 아예 안 들어가는 거. 이것도 무슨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문제로 인식했다면 그 문제가 어느 정도의 중요성과 심각성을 갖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게 필요합니다.
자, 그리고 세 번째, 그 문제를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되는가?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yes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지금 당장 해결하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내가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없어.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어. 그럴 때는 시간에게 조금 위탁을 하는 게 필요할 겁니다. 그런데 할 수 있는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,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안 하게 되면 안타깝게도 시간이 주어지면 그 문제의 사이즈가 더 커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. 그러면은 문제를 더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해결하려고 하셔야 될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내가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없다면 그 경우에는 시간의 변인, 그러니까 시간의 변수라는 것을 좀 믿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. 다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 다 잘 될 거야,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거야 라고 위탁을 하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면 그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. 그냥 묻어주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이 되는 과정 속에서 내가 작고 소소하게라도 좀 물장구를 좀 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에 뜨는 건 물속에 들어가면 시간이 지나면 뜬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내가 물장구도 안 치면 이 개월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뜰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작고 소소하게라도 뭔가 물장구를 치는 그런 노력들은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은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살아가면서 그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상처가 되기도 하고 아픔이 되기도 하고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. 그런데 그 상처 자체를 없애는 거, 고통 자체를 없애는 거는 불가능합니다. 어렵습니다. 그런데 그 상처에 밴드를 붙이는 건 가능할 겁니다. 그래서 아물게 할 수는 없어도 상처에 피가 너무 흐르지 않도록 밴드 정도는 붙이면서 내 삶을 가게 되면, 이끌게 되면 아무리 좀 고통스럽고 버겁다 하더라도, 무겁다 하더라도 견디면서 따박따박 가는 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 밴드를 붙이는 만병통치약 정도는 좀 갖추고 지금 찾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모든 삶은 흐른다 지속되겠습니다.